다시.
내가 퀴즈 내겠습니다.
네.
범고래가 이길까요? 백상아리가 이길까요?
범고래하고 백상아리하고.
백상아리는 안 이기는 백상아리는 범고래가 이기는다.
음. 바로바로 정답은 백상아리가 이깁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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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빠, 당연히 범고래가 이기죠.
야, 아, 당연히 범고래가 이기는 거야?
응.
그래. 알려줘서 고마워.
귀한 내가 아빠 귀염.
응.
아기 범고래가 이길까? 백상아리 아기가 이길까?
백상아리 아기.
긴장돼? 아니, 아닌다. 아기 방구한다.
방금 딩동댕동 했잖아. 지훈이가 방금 딩동댕동 했잖아.
딩동댕동.